예, 오늘은 마가복음 사백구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반대로. 아, 지금 이제 예언이 예, 선포된 거죠. 아, 이 밤에 사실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어, 뭐 여섯 시간 뒤에는 이제 다 도망갑니다. 마가는 이제 빨가벗고 헛입을 쓰고 도망갈 정도로 어, 도망가는데, 반대로 내가 일어나진 후, 이건 이제 부활이죠, 부활. 아, 부활에 대한 표현이 일어나지다, 뭐 일어서지다로 돼 있죠. 일어나진 후, 어, 내가 너희보다 갈릴리로 먼저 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한 다음에 너희가 지금 갈릴리 갈 거를 또 예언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 지금 나를 떠나서 갈릴리, 다시 보면 실족의 현장으로 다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예수님은 그 배반도 아시고 실족도 아시고 뭘 아십니까? 또 그들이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온 것도 아시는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미래도 다 아십니다. 내가 이제 무엇을 결정할지, 내가 어떻게 실족할지 다 아십니다. 그러면 어, 이런 거예요. 지금 실족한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마귀와의 싸움에 졌기 때문이죠. 마귀와의 싸움. 그러니까 이제 핍박이 오면 어찌 됩니까? 핍박이 오면 그 핍박 앞에 두려움과 어, 어떤 염려와 고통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고통을 내가 이기면 마귀 이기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못 이기면 어떻게 못 이기냐? 원망으로 못 이기고 불평으로 못 이기고 또 뭡니까? 이런 핍박이 올 때 스스로 고통으로 하나님 뜻을 못 따르는 것으로 지는 거거든요. 마귀한테. 그러니까 마귀, 우리는 이제 그렇게 은혜로운 사람이 갑자기 될 수 있어? 말 들을 때, 어, 이 못하죠. 사실은 어, 우리는 우리 안에 내 영과 마귀가 공존하는데, 우리 안에 마귀가 나를 이기면 지면 믿음이 파생되는 거거든요. 그게 실족이에요. 마귀 시험이 항상 있죠. 근데 마귀가 와서 나를 드디어 나를 드디어 이기면 그냥 붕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무도 아무도 믿음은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그 안에 마귀가 역사하면 그냥 믿음에 져요.
하나님 뜻을 가야 할 거를 못 가게 하고 하나님의 어떤 원하는 때대로 못 가게 하고 내가 후퇴하거나 밀리게 합니다. 그럼 내가 이제 드디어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종이 뭐냐? 내가 순종하는 자의 인간은 종이에요. 순종하는 자의 종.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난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죠? 종은 주인 하잖아요. 내가 마귀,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종이었다가 마귀의 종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 그래서 종 돼가지고 하나님과 전혀 반대적 행동을 또 시작합니다. 행동이. 그런데 양상이 몇 가지가 있어요. 대적하는 자. 이건 마귀 씌운 거예요. 마귀 씌우면 대적을 합니다. 한번 떠난 다음에도. 그래서 역사해가지고 내가 믿었던 분을 뭐예요? 칼로 찌르는 거예요. 피 일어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예수님께 대해서 막 대적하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 씌울 때예요. 씌울 때고요. 두 번째 뭐냐면 지금처럼 그게 아니고 그냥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 일반적인 거죠. 그냥 대적하지 않아요. 하지만 더 이상 믿음을 갖지 않아요. 더 이상. 믿음을 안 가져요. 언제처럼 처음처럼 처음에 갈릴리에 살 때처럼 원래도 돌아가는 거예요. 처음에 갈릴리에서 어부 생활했죠. 가까운 회당을 다녔죠. 그죠? 유대교를, 유대교를 믿었죠. 원래 그 상태. 처음에 있는 그대로 유대교를 다니고 회당을 다니고 했던 거예요. 왜냐고요? 마귀에게 졌기 때문에. 지면 드디어 이제 올라가서 다니던 교회 안 다니고 그냥 이제 원래 다닌 교회를 가죠. 원래 다닌 교회, 원래 다닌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갈릴리는 뭐예요? 갈릴리는요? 갈릴리는 뭐예요? 원래 있던 장소를 말해요. 실족이 뭐냐? 실족은 내가 주님 때문에 거기 있다가 드디어 배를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또 친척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믿음이에요. 그죠? 드디어 이제 내가 이제 핍박이 오니까 어, 어, 내가 장난인데 무서워서 두려워서 드디어 무슨 때문에 그걸 도망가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역행이 역행. 인젠 예수님 때문에 버리지 않아요. 희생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내가 누구에 죽냐 그거죠. 우리가 볼 때는 대단하지만 남들 볼 때는 우스운 거예요. <laughs> 참 한심하다. 그 아까운 인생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죽냐 하고 웃을 일이에요 사실은요. 내가 봐도 아, 미쳤지 내가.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충성이 됐나 하고 내가 봐도 한심하고 한심한 거예요. 뭐가 한심합니까? 믿음이 어디 믿음이라는 게요. 우리는 지금 아브라함 볼 때 믿음 보이죠? 당시 아브라함은 사실 쪼다예요.
쪼다리지요. 아니, 갈대 우르에서 아람, 시리아, 그러니까 하란, 하란에 와서 정착하면서 한국 살죠. 아니, 그럴 수 있나? 그래도 그거 인정해야 돼요. 왜? 같이 와서 이제 사니까 서로 힘들지 않았죠. 세상에 벌써 칠천 킬로미터 떨어진, 떨어진 그 이스라엘에 자기하고 아내하고 조카만 데려 나오잖아요. 정상 아니에요, 사실은요. 당시 부족국가 있는 시대인데. 누가 봐도 쪼다예요. 또 한심한 거예요. 이 믿음이란 것은요, 이런 것은 이게 어필되기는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렵냐면요, 아브라함이 하는 음성을 들었지만 그게 인정됩니까, 그것이? 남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거를요. 지금 옛날에 지금 똑같아요. 보기 안 좋으면 한심한 거예요, 이게. 거꾸로 뭐가 좋은 게 보여야지 이게 칭찬하고 인정되지. 결국 그런 그 일곱 부족에 있는 각축장에 가가지고 한 가족이 산다는 게 보통 어려움입니까? 오죽하면 이 아브라함이 몇백 명을 기르기 않습니까? 이백십팔 명을. 뭘 지키 자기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아주 어려운 데 가가지고 살면 거기는 친척이나 아는 사람들이 야, 걔 망했어 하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볼 때는 믿음이 그 당시에 믿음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한심한 거지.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성경에 있는 인물들을 존경하고 또 이제 부러워합니다. 아, 그럼 좋겠다. 하지만 그게 행동하면은요, 행동하면 그게 사실 보기는 안 좋아요. 거꾸로 거꾸로 뭐 좋냐? 거꾸로 원래가 좋아요. 원래가요. 원래가 갈릴리 호수에서 거기서 그분을 해서 먹으면서 가족들이랑 같이 같이 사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름답죠? 남이 봐도 아름다워, 그게요. 남이 봐도. 그가 장모도 버리고 아내도 없고 베드로가 따라가는데 남들이 봐도 안 좋아, 이게요. 그게 뭐 하는 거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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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가. 그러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그게 뭐 하는 거냐. 뭐 장모, 이 장인 안 보이지만 장모를 믿어할지라도 걔 왜 그러냐. 걔 정신 나갔지. 하고 당연히 안 좋은 건데 뭐예요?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드디어 원래대로 그러면 야, 걔 정신 차렸다 드디어. 걔 정신 차렸어. 하고 뭐예요? 칭찬할 거예요. 이제 마음 잡았네. 그렇게 어떤 청년 따라다니면서 고생하더니 잘 데도 없었고 그렇다며 뭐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뭐 길 가다가 이삭이나 해먹고 하고 뭐예요? 그렇게 보다가 다들 이제 안정으로 보는 거예요. 이 믿음은요, 믿음이 아닌 건 안정으로 이해가 돼요. 안정으로.
그래서 갈릴리로 가는 거예요. 누가요? 열두, 열한 제자 가운데 일곱 명이 어부였는데 일곱 명이 주축이 돼가지고 드디어 갈릴리로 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남들이 볼 때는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뭡니까? 이것은 불신이에요. 지옥이에요. 마귀의 증거예요. 내 영, 영적으로는요. 그래서 영적인 상황과 육신의 상황이 매치가 잘 안 됩니다. 물론 영적으로 좋으면서 육체적으로 좋을 수 있어요. 물론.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많지 않아요. 대부분은 영적인 좋음과 육적인 좋은 것이 반대 경향이 많습니다. 육적으로 고통스러울 부분이 영적으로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임하지 못합니다. 근데 여기서 뭐 말씀은 먼저 갈 것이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것은 이제 회복을 위한 겁니다. 회복. 아, 실족되면 대부분은요, 그냥 끝나버립니다. 끝나버려요. 교회 안 오래 다니다가 시험 들고 나가면 교회 안 다니고요, 비방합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뭐가 다르냐, 이제. 그래서 이들은 다시 믿음을 불어넣어 주기 위해서 미리 오셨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께서. 그러면 그 차가 뭐, 차이가 뭐냐, 그 차이가요. 누구에게는 실족에도 기회를 주셔가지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니 다윗 같은 살인죄와 간음죄인에게는 회복해서 천국의 큰 자가 되게 하시고, 사울도 죄를 졌는데 회복을 안 주시고, 너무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그러니까 편애하는 거예요. 아, 누구한테는 실족해가지고 그냥 지옥 떨어지게 하시고, 누구에게는 뭐예요? 다시 믿음 와가지고 다시 또 큰 일 해주시고. 이 차이가 뭐냐 그거예요. 이 차이는요, 바로 여기처럼, 여기처럼 예수님께 대해서 얼마큼 따라왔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얼마큼 따라왔느냐. 지금 이들은 어디까지 왔습니까? 십자가 직전까지 따라온 거예요. 직전까지. 신앙에서요, 회복이 되냐 안 되냐 차이는요, 내가 얼마큼 성장했느냐예요. 이런 거예요. 나무가, 이번에 나무는요, 폭풍에 다 죽어버려요. 근데요, 나무가 있는 나무가 폭풍에 잘려가지고요, 수복이 없어요. 하지만 다시 또 일어나는 거예요. 뭐 할수록? 클수록, 장성할수록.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신앙의 장성한 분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장성하면요, 술 먹었던 사람도 결국 그 사람에 다시 또 회복되죠. 솔본도. 왜? 장성한 분량. 그래서 신앙에서 우리가 열심으로 신앙으로 내 믿음의 어떤 힘을 많이 강화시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실족되어도 회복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장성하면요, 설사 우리가 실수해도 다시 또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올리브산까지 굉장히 깊은 단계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약속입니다.
이제 우리는 얼마큼 성장했느냐, 우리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습니까? 내 신앙의 성장에 대해서. 눈으로 신앙 성장은 보이질 않죠. 아무도 보이질 않아요, 신앙 성장은요. 그런데 누가 회복하는 사람이고 아니냐 그거예요. 그 차이가 뭘까요? 누군 관리를 와가지고 준비해 주셔가지고 회복시켜가지고 다시 또 써주시는데 대부분은 끝났거든요. 실제 오백 년이, 오백 년도가 사실 그 승천 장소에 오죠. 실제 백오십 명밖에 안 남죠. 떠나는데 그들이 회복되지 않죠. 그 차이가 뭐냐는 거예요. 그 차이가. 그, 그 큰 죄를 져도 회복되고 작아도 버림받는데 신앙의 깊이가 중요한데 어, 회복하는 신앙과 아닌 신앙 차이는, 차이는 우리 안에 있는 귀신의 사이즈와 내 영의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는 귀신의 사이즈가 있어요. 사람마다. 그 사이즈를 많이 약화시키는 사람이 약화시키느냐예요. 내 안에 영의 사이즈가 크냐예요. 그래서 우리 영의 키재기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평소에 내 영을 많이 키워놓고요. 내 안에 귀신을 약화시키면요, 회복이 쉬워요. 근데 귀신이 많이 자란 상태에 있으면요, 회복 안 돼요. 그 귀신이 넘어진 다음에 워낙 키가 크기 때문에 안 돼요. 근데 제자들은요, 신앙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그동안 했기 때문에 이게 어둠이 작아서 다시 회복된 거예요. 결국은 회복도요, 회복도 영적 싸움인 거예요. 실족도 영적 싸움이고요. 회복도 영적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귀신을 얼마큼 제압하느냐, 쫓아내느냐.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가 뭐예요? 이 문제가 영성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영성의 문제, 딴 거 아니에요. 내 안에 얼마큼 내 안에 귀신을 제압했느냐예요. 어떻게 제압됩니까? 회개를 많이 하면 제압됩니다. 어떻게 제압됩니까? 기도를 많이 하면 제압됩니다. 어떻게 제압됩니까? 말씀의 순종을 많이 하면 제압됩니다. 그래서 귀신이 작게 남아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설사 내가 한번 넘어졌다 할지라도 회복이 가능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 안에 귀신이 강하면은요, 넘어져도 절대 회복이 안 돼요. 대부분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너무 키워놨어, 마귀를. 우리 마귀 너무 키워놨어요. 악이 될 뿐이지 선해지질 않아요.
뭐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우리 많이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하나님 구원자시여, 날 도와주십시오. 그걸 되질 않아요. 왜 안 되느냐? 하나님은요, 영계도 법칙을 만들어 놨어요. 영계를요. 그래서 공부를 왜 해야 되는 성경공부를 영계 법칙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은요, 할 수 있으신 일이 없어요. 사과가 있어요. 사과 올라가라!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사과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떨어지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법칙으로. 그죠? 하나님 못하세요. 딱 올라가면 못하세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영계도 마찬가지예요. 영계도요. 영계 법칙이 있어요. 영계. 그래서 이제 뭐예요? 그것을 우리가 배워서 내가 하는 거예요. 구원도 내가 받는 거예요. 거듭남도 내가 거듭나는 거예요. 성령세례도 내가 성령 받는 거예요. 써있잖아요. 너희가, 너희가 구원한 자에게 성령 주지 않겠냐. 뭐예요? 성령도 내가 받는 성령세례도요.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신앙에 대해서. 아, 나도 이런 은혜가 왔으면. 성사 네가 받는 거예요. 성령세례도. 거듭남 네가 받는 거예요. 왜? 말씀으로 거듭나고 성경 써 있으니까. 말씀 안 배우고 거듭나고 자, 바보죠. 구원도, 구원도요. 말씀에 순종 내가 하는 거예요. 구원 다음에 그 다음에 말씀입니다. 어디 안 당합니까? 내가 마귀를 집에 놓는 거예요. 다 인간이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서 위험한 병이 있는데 뭡니까? 하면 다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법칙을 만들어 놓을 뿐이에요. 법칙을. 우리가 그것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누리는 자로 스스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천국이라는 궁극적인데 우리는 다 돌아다니죠. 그때 많은 분들이 이제 지옥에서 이제 이럴 줄 몰랐다고 이제 후회하죠. 그리고 반대로 천국 간 사람들이 이제 나 이럴 줄 몰랐다고 기뻐하죠. 내가 어떻게 하니. 하지만, 하지만, 그러나 어떤 경우라도 우리 다 각자 개인에게 다 요인이 있는 겁니다. 인간에게 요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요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예정했으니까 그렇지. 물론 그렇죠. 하지만 뭐예요? 할지라도 요인이 심어줍니다. 요인을. 요인이 예정의 뭐예요? 증거예요. 요인이. 요인들이. 그래서 그렇게 영생 얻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나를 만들어 놓는 것, 이게 예정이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예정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예정이라는 게. 예정 얻으면 돌아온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있을 수 없어요. 거짓말이에요. 돌아올 수밖에 없는 사람을 만드는 게 예정된 사람이에요. 거꾸로예요.
변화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이에요. 변화 안 되고 예수님께 존재하자는 겁니다. 이제 얘들은요, 예수님께서 돌아갈 수 없게 자기를 만들어 놨다는 사실이에요. 이 성경에 쓰인 거예요. 내가 먼저 갈리 갈 거야. 일반한테 안, 안 가세요. 그렇게 자기를 만들어 놨어요. 어떻게 하지? 삼 년 반 동안 충실하게 자기의 배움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할 때 충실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충실도. 그래서 충실한 신앙생활. 충실한 믿음은 나중에 넘어져도 다시 회복이 가능합니다. 마치겠습니다.